백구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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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구두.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은 필수. 캐리치스.
제가
어, 다음 상대인가? 어, 이올리? 이올리에는 교. 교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올리. 어, 그 다음에 타쿠마 미시마. 음. 몰라. 교 한 다음에 구리스에는 이올리 맞추고. <clears throat> 가봅시다. 날 백구두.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. 점프하면 이건데? 점프할 수 없는데? 점프 점프 점프하면 이건데? 점프할 수 없는데? 난 점프할 수 있지만 당신을 점프할 수 없어요. 점프 점프하면 이건데? 왜? 샘된 체킹 케이오. <laughs> 빼르? 에? 칼대공? 어디? 어, 피해? 어, 피해? 피해? 피해자야? 어, 피해? 피해자야? 빡쳤니? 오, 좋아. 어, 좀 개길 줄 알아. 아유, 뭐, 나이스. 개길 줄 알아? 개길 줄 알아? 어디가? 안 걸리주 있어? 에? 너 혼자 맞는 거야. 쓰레기. 점프하고 싶니? 나 안 가. 칼대공 기다리고 있는데? 안 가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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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이거 이거. 에? 뭐 뭐 뭐 뭘 뭘 뭘. 도망가. 넌 될 수 없어. 될 수가 없어 이 자식아. 어디 뭘 잡으려고 이 자식아. 어디를 대가리를 쳐잡으려고 해. 백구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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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기 백구두. 이 한 대 때리고. 이 에? 이거 이거 쓰레기. 아이고 왜 저기 왜 나가요? 쓰레기. 한 대 맞고. 아, 괜찮아 괜찮아. 아이고 아주 지가 쳐 털리고 있는데 똥을 싸고 있죠? 한 대 맞아요. 이거 이거 이거. 아이고 형님 한 대 맞고요. 쓰레기. 어차피 네가 이길 수 없는 존재있어? 될 수 없고 쓰레기. 칼대고 쓰레기. 에? 아 그래? 아 좋았어. 아니 나도 안 가. 아 나도 안 가 이제. 나도 가지 않아요. 네가 와야 될걸? 안 가, 안 가, 안 가. 네가 와야 될걸? 점프하면 칼대공 기다리고 있는데? 칼대공 기다리고 있는데? 밝혀버리고?
도망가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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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? 점프하면 칼대용, 칼대용 기다리고 있어. 그리고요? 울수에? 울수에? 어이구, 이러다 내가 지겠네? 에? 이러다 지겠어, 이러다가. 에? 도망가. 아, 왜 안 도망가지? 울수에? 점프할 수밖에 없을 텐데? 도망가면 돼요? 저리 가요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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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, 아야, 컴보도 못해. 에? 어느의 안전이라고 이 자식이. 미치겠네. 아, 또 이었어. 대단한데. 아, 또 이었어. 대단한데. 내가 지겠는데. 내가 이길 수 없겠는데. 음? 내가 이거 이러다가 초 털리겠는데. 아, 이제 안 고르겠다. 아, 그러시겠다. 알았어, 알았어. 어, 로보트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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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나쁘지 않아. <laughs> 피하려다 맞았네? 에? 왜 역가드가 아닌 거 아니라서 당황했어? <laughs> 여길까 아닐까 이 자식이. 어? 왜 내가 져? 도망가면 돼? 도망가면 돼? 쓰레기. <laughs> 피하지도 못하는구만. 어딜? 아이고, 형님 왜 잡혀요? 안 걸리지 자식이. 예? 네가 와야 될걸? 난 백구두 말 건데? 백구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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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구두. 예? 백구두 말 거야. 백구두, 백구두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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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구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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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구두. <laughs> 안 일어나, 안 일어나. 백, 안 일어나, 안 일어나, 안 일어나, 안 일어나. <laughs> 안 걸리지 있어? 예? 왜? 족같니? 족같아? 로보트? 로보트를 지가 뭐 해봤자 얼마나 한다. 쓰레기. 왜 그걸 깨끗했어? 쓰레기. 한 대 맞고. 어, 헤이, 헤이. 쓰레기.
어? 아, 좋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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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저걸 보고 쳐야 되는데. 어디 중단하려고. 어? 어? 형님? 다시 받고 도망가고. 어? 와. 어, 이게 안 되네? 어, 왜 안 피해져? 아, 염병? 어어어. 와, 아, 피했어. 괜찮아, 괜찮아. 타쿠마, 타쿠마. 타쿠마 있어, 타쿠마 있어. 타쿠마 있어. 아! 타쿠마 있어, 타쿠마 있어. 타쿠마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. 캬! 우규인? 우규인? 어? 아, 왜 안 맞아? 아, 야, 왜, 왜? 안 눌리냐? 안 되지, 안 돼. 다리 걸고 오게. 아! 아, 왜 안 눌려? 어, 왜 안 눌려? 괜찮아, 기 있어, 기 있어, 기 있어, 기 있어. <laughs> 어차피 내가 이기는 게임스? 예? 도발하고 쳐 발리니까 좀 민망하지 않니? 예? 도발하고 쳐 발리니까 좀 민망하지 않아? 빨리 나를 죽이고 싶지? 그지? 빨리 나를 죽이고 싶지? 그지? 어디 타쿠마 미시마가 있는데 나에게 까불어. 뒤졌다 너는 이 씨발건. 아 뭐야?
미치겠니? 아, 뭐야? 계속 맞고요. 도망가고요. 씨! 도망가요? 미치겠지? 어, 왜 뒤, 뒤로 맞아 저게? 아, 진짜. 나이스. 아, 이오리 동캐전 이겨줄게. 뭐하니? <laughs> 뭐하니? 어, 뭐야, 난 뭐하는데? 안 되니? 어우, 야, 이걸 했어? <clears throat> 어, 조즈를 했어요? 그러셨어요? 나의 타쿠마 미샤를 이길 수 있을까? 오규, 어머? 뭐야? 맞아. 띠기무깅? 바깥 구간 다음에 달려오면 오규인. 오규인, 오규인. 님시 뿌른갱 도망가고. 안 걸리주이스? 오규인. <laughs> 존나 웃겨. 도망가면 되고요. 우리 오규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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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규인. 한 대 쳐맞고요. <laughs> 긴장했니? 긴장했어? 거기에서 갑돌이와 시멘트가 나가네요. 태클? 같이 맞아, 같이 맞아. 아이, 염병. 어? 아, 말도 안 돼.
와! 머리 잡겠네? 아, 나, 나, 나 백구도 하면 돼, 백구도 하면 돼, 나도. 나도 백구도 하면 돼. 좋았어, 좋았어. 나도 백구도 하면 돼. <laughs> 한 대 맞고요? 또 맞고요? 도망가고요? 백구도 하면 돼, 나도. <laughs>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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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면 돼, 도망가면, 도망가면, 도망가면 아무 일도 없어. 도망가면 아무 일도 없어. 안 돼, 안 되지, 안 되지. <laughs> 육십 초를 버텨봐, 이 자식아. 예? 육십 초를 버텨봐. <laughs> 케이오! 아, 나가, 나가, 나가. 됐어, 됐어. 할 만큼 했어. 나가, 나가, 나가.